안녕하세요. 산쌤입니다. 자, 우리 어휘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어휘는 정답 자리가 반의어가 들어갔을 때 더 자연스러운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앞에 주제문이 뭔지 이런 거 좀 잡고 가시면 좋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에서 주제문 뭘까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최근에 urban transport라는 도시의 또 교통의 professional 아주 전문가들이요. Globally have largely acquiesced to. 자, 이거를 인정했는데요. The view that that 이하라는 관점입니다. 자, 어떤 견해에 대해서 우리가 동의를 하고 있는가라고 봤더니 automobile demand라고 하는 자동차 수요요. 어, 도시의 자동차 수요라고 하는 건 needs to be 뭐 되어야 된다? managed. 자, 바로 이 manage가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rather than 뭐가 아니라 accommodated, 수용되는 게 아니라. 자, 그러면 선생님은 항상 rather than이 뜨면 너무너무 고마워요. 왜? rather than은 not이거든요. 자, 그럼 이게 아니라 not A, 사실은 but B 구조예요. A가 아니라, 자, 이게 아니다라는 말을 굳이 하는 건 앞에 있는 manage를 강조하기 위한 거거든요. 그럼 이 사람의 이 글의 주제는 뭐다? 유명한 프로페셔널 아주 전문가들이 이런 견해에 대해서 인정을 한 거예요. 자, 그럼 이 견해가 뭐냐? 유명인의 견해를 빌어서 내가 하고 싶은 말, 바로 도시에서 자동차의 수요라고 하는 건 수용되는 게 아니라 수용하다의 반대말은 뭐예요? 뭔가 manage 된다, 관리되다, 통제되다 이 정도로 잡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수용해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도시에 어, 자동차들을 다 받아줘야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manage 관리를 해서 좀 더 통제를 해야 된다. 수용하다의 반대말이 들어가야 되죠. 그러면 우리 도시에서 자동차는 어떻게 돼야 된다고? 어, 내가 수용해서 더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오히려 관리하고 통제가 돼야 돼. 여기를 주제 삼고 들어갑니다. 자, 그럼 일 번으로 선택지 일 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에 limit 자리가 나왔고 주어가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나 하고 봤더니 even without. 자, 이거 없이도. 자, 이거 없이도 이게 뭔데요? 어, climate change라고 하는 기후 변화예요. 자, 이런 기후 변화에 imperative 아주 어, 너무너무 당연한 이 긴급한 것, 이런 거, 긴급한 이 아주 각 박, 아, 뭐 각박은 아니고 imperative 너무너무 이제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기후 변화라는 게 없어도, 심지어 이게 없어도요. The physical constraint 아주 어, 유, 아, 물리적인 어떤 제한이죠. Of densely inhabited. 정말 사람들이 densely하게 산다라는 게 crowded, 되게 이제 사람들 많이 많이 이제 밀접하게 되게 밀집해서 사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요. 자, 그런 많은 사람들이 거주하는 도시들과 그거에 상응하는 요구죠. 어, accessibility라고 하는 어떤 접근성, 뭐 이동성, 안정성, 뭐 대기, 뭐 기타 등등. 자, 이러한 urban livability라는 도시에서 살만한 것, 그거에 상응하는 그런 요구들은 전부 다 limit, 제한이 된다 이거예요. 자, 뭐를 제한시키고 있어요? 옵션입니다. 자, 뭐가 expanding road network, 도로가, 네트워크가 확장되는 그런 옵션을 제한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건 순전히 뭐 때문에? accommodate, 바로 이러한 증가하는 수요들을 내가 accommodate 수용하려면, 자, 그러면 이렇게 도로 확장이라고 하는 건 자동차죠. 그래서 자동차가 확장되는 건 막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치? 자동차 확장에 대해서는 앞에 있는 내용이 제한을 시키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무슨 얘기했어요? 자동차가 어떻게 해야 돼? managed, 관리가 돼야 돼 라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런 자동차는 limit, 제한이 돼야 돼 라는 말, 같은 말 반복이구나. 그리고 보통 일 번은 정답이 아니죠. 자, 그럼 이 번을 갔더니 as a result, 그 결과로 순접이에요. 같은 말 반복할 겁니다. 자, as cities, 도시가요. 이제 발달함에 따라서요. 그리고 그들의 거주민들의 become more prosperous, 훨씬 더 번영함에 따라서요. 자, persuading people, 자, 사람들을 설득하는 거죠. To choose not to use cars. 자, 뭐예요? 자동차 사용하지 마세요예요. 자, 여기서 not이 기울어져 있죠. 그러니까 강조인데요. 자, 사람들한테 야, 자동차 사용하지 마가 앞에 말로 하면 뭐예요? 그치, 자동차를 managing 해야 된다. 자, 우리 계속해서 limit 해야 된다라고 하는 요 단어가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어, 그렇게 사람들을 가, 어, 설득하는 것이 becomes an increasingly key focus, 아주 중요한 포커스가 되고 있더라. 누구한테? 어, 도시 매니저들한테, 플래너들한테요. 그러니까 계속 같은 말 반복이죠. 도시의 자동차는 제한이 돼야 되고 manage가 돼야 되고 사용해서는 안 된다고 설득을 계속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삼 번으로 가실 건데요. 삼 번을 갔더니 어, alternative option이라고 해서 대안적인 옵션 얘기가 나오면서 such as 여기가 키인데요. 예시죠. 자, 그럼 우리는 여기 improving 증가시키는 거고 개선시키는 건데 the quality라는 질입니다. 누구의 질? 대안적인 옵션의 질. 자, 그럼 여기서 대안적인 옵션이라는 게 뭐야? 예시를 봤더니 walking, 걷는 거죠. 사이클링 뭐야? 자동, 자전거 타고 transport, public transport니까 대중교통 사용하는 거죠. 자, 이런 거는 우리가 개인적인 자동차를 사는 것에 alternative option, 대안적인 옵션 맞죠? 어, 그러니까 자동차 너무 많이 도시에서 사지 말고, 그치? 우리가 통제를 해야 돼. 자, 그거에 대한 우리가 alternative option이라고 하는 자동차 말고 그 대안으로 우리가 걸어 다니거나 사이클링을 타거나 우리가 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거 있잖아. 그런 걸 improving, 증가시켜 주는 게 is 동사 a central element. 아, 진짜 중요한 요소더라. 바로 이 전략이. 그래서 여기까지는 계속해서 자동차 타지 말자. 자동차의 대안적인 옵션을 오히려 더 그 질을 늘려보자 라는 내용으로 같은 말 반복이었습니다. 자, 참고로 이 such as가 나오면 예시기 때문에 예시를 통해서 어, 이 예시가 과연 alternative option이 맞나? 이렇게 푸셔도 어, 정확합니다. 자, 이제 however 뒤집어지면서 하지만 가장 direct approach. 자, 그럼 앞에까지는 우리가 어, 위에서 아주 중요한 요소들의 어떤 전략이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직접적인 그런 접근, 뭐에 대한 얘기하고 있었어요, 우리? 어, 바로 이 자동차 수요를 어떻게 하자고 했죠? 계속? 그치? accommodating이 아니라 managing을 하자고 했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자동차 수요를 managing, 관리하고 통제하고 limit, 제한을 두고 그것의 가장 직접적인 그런 접근법은 is making 뭘 하는 거냐면 자동차 여행이라고 하면 자동차 여행, motorized travel이 뭐예요? 진짜 내 자동차를 갖고 여행을 하는 거잖아. 그걸 하게 되면 더 힘, 더 expensive, 더 비싸게 만들자 이거예요. 거기에 restricting, 뭔가 제한을 두자 이거예요. 뭐 예를 들면 with administrative rule이라고 하는 게 뭐 행정적인 법, 그러니까 뭐 오부제, 뭐 짝수, 뭐 홀수, 뭐 이런 제 있잖아요. 오늘은 짝수 번호만 뭐 주차할 수 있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가지고 제한을 많이 두고 그리고 자동차 여행하면 굉장히 비싸게끔 그렇게 만들어 버리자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글의 소재가 우리는 계속해서 자동차 수요를 accommodating, 수용하는 게 아니라 자동차 수요를 계속 우리는 managing, 관리하고 통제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정답 사 번으로 가시는 게 맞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 번으로 가시니까요. The contribution. 자, contribution은 뭐 기여란 뜻도 있는데요. 원인 제공이라는 뜻도 있어요. 자, 그럼 뒤에 내용을 보니까 of motorized travel to climate change. 우리가 기후 변화에 이 자동차 여행을 하게 되면 자동차 여행이 기후 변화에 나오는 그런 어떤 원인 있잖아요. 자, 그런 원인 제공이 reinforce, 뭐를 강화시켜요? 바로 this imperative라는 이거 해야 돼라는 게 this imperative예요. 이거 해야 돼, this imperative 뭐라고? 이거 해야 하는 건 되게 급선무인 건 뭐지? 자동차를 그치 limit하고 managing 하자라고 하는 지금 이 imperative 앞에서 얘기했던 거. 그래서 이 위에 나온 내용은 뭐냐면 우리가 자동차 여행을 하게 되면 너네 기후 변화를 하게 만드는 원인이 된다라고 하는 게 바로 어떤 거를 강화시키는 거다. 우리 자동차 타면 안 되는 거다. 우리 자동차를 좀 더 managing, 통제해야 되는 거다라고 하는 이 급선무의 과제들을 어, 강화시켜 주는 게 맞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정답이 좀 어려웠는데요. 사 번 맞고요. 자, 사 번 accommodating의 반대말을 우리 위에서 뭐로 잡았는지 기억나실까요? 자, 첫 번째 문장에서 rather than accommodate 여기서 반대말이 managing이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문장에서 이렇게 rather than과 같이 대놓고 not이 나와서 대조의 의미가 나올 때는 여기 조금 신경을 쓰시면서 글을 읽어가시면 답 찾기가 좀 어, 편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